다 우릴 봐봐 소리쳐 미쳐봐. Yeah, yeah, oh baby, yeah, yeah, 언니, yeah, 언니 모두 우릴 봐봐. 우릴 보면서 모두 놀라. 진짜가 나타났지. 서로 다른 곳에서 하나로 뭉쳤지. 우리 너무 예쁘지? 맞지, 맞지. 그래서 그런지 남다른 에너지. 걱정하지 마, 그냥 일단 들어와. 해치지 않으니까 다시 봐. 행복해 미쳐 미쳐. 너 지금 그렇지. 이제는 주저앉지 않아도 있잖아. 나 이제서야 날 만난 것 같아.
나왔어요? 어, 엄지척. 아까 했어요. 실망이야. 배터리, 배터리. 지금 맞죠? 오프닝 곡으로 배터리 했었는데. 부기맨. 자, 갈게요. 사랑이 좋아라는 거는 부탁해요 엄마라는 드라마의 오에스티로 제가 불렀던 곡입니다. 네. 어, 리버브 좀 넣어주시겠어요? 무반주로 불러드릴게요. 안 갖고 다녀서 엠알을. 아, 아, 아. 어, 춤 봤더니 숨이 차가지고 지금.
사랑이 좋아 가슴 아파도 누가 뭐라도 난 당신이 최고야. 인생이 힘들어도 세상이 날 속여도 난 당신밖에 없어요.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산다는 것, 산다는 것. 경운기요? 지금 노래를 불러드린다고 그랬는데 <laughs> 경운기, 잠깐만요. 자, 산다는 것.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오, 또 어떤 거? 어떤 거? 부기맨. 부기맨. 어, 부기맨이라는 곡을 아는 분들도 있고 모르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 제 곡이고 부기맨이라는 곡이 아마 제가 어, 배터리 다음에 내 사랑이라고 해가지고 내 사랑 다음에 부기맨이 나는데 그것도 큰 성과를 못 봤어요. 망했습니다. 근데 굉장히 약간 어, 매니아층이 있는 그런 곡이에요.
부기 부기 부기맨 나를 원한다고 말해요. 이렇게 애타게 하면 애타게
하면 아니야니야니야니야. 고맙습니다. 자, 저는 어떤 거? 어, 잠깐만, 셋 중에 한 명만 얘기해 볼까요? 랩해주라고요? 아까 랩했는데 어떤 거? 지화자 랩이요? <laughs> 어, 너, 너, 너. 자, 어, 랩해주는 거 문제가 없는데 굉장히 듣기 싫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지화자 랩을 언니쓰에서 처음에 제가 이제 직접 가사를 써서 이렇게 했던 랩인데 어, 약간 수다맨 같은 느낌이 있다고 하셔서가지고 굉장히 그 뒤로 잘 안 하고 다녀왔거든요. 근데 가- 원하시면 해드려요. 근데 괜찮으세요? 굉장히 부끄럽대요. <laughs> 아, 제가 연예인 중에서 굉장히 얼굴 철판이 두껍다고 유명한 그런 연예인이긴 하지만 어, 굉장히 쪽팔리네요. 갈게요. 각기 다른 나이, 각기 다른 개성, 각기 다른 사연. 뻔! 한 글자로 우리 모였잖아. 바로 꿈이란 한 글자로 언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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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직 음원 싹쓸 크크가 저거 어떡하지? <laughs> 괜찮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너, 너 해달라고 했죠? 자, 용인대학교 너! <laughs> 좋아요. 자, 자, 너, 너 여기? 너, 너 술 취한 너? <laughs> 자, 자, 이제 여기, 여기, 여기. 근데 이거 계속하면 질려요. 오늘 기분 좋아?